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제가 여기서 촬영을 시작한다는 건 여러분 무슨 제품인지 아시겠죠? 바로 뷰티 제품인데요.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 삼 세대 모델링 팩입니다. 짜란! 보나벨라에서 나온 어성초핏 모델링 마스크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요 따로 계량을 할 필요가 없어서 너무 좋았는데요. 일 세대 모델링 팩의 단점을 보완해서 이렇게 삼 세대 모델링 팩으로 나왔는데요. 요거는 물 계량 없이 그냥 이렇게 두 가지 팩을 그냥 넣어서 섞어주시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너무너무 간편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이렇게 섞어서 바른 직후에 바로 폭포처럼 쏟아져 나오는 어성초 에센스가 아주 포인트라고 하니까 이따 한번 같이 봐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요거를 며칠 사용을 해봤는데 확실히 제가 요쪽에 붓기가 아침에 일어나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붓기가 지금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여러분 요거는 붓기 이렇게 스트레스이신 분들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를 제가 며칠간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번 추천드려보는 김에 영상을 켜봤습니다. 보나벨라 어성초 모델링팩은 어성초 성분의 글루타치온, 나이아신 아마이드까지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진정과 붓기 개선은 물론 멜라닌 모공과 기미 케어에도 도움을 줄 수 있었어요. 어성초 성분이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어서 피부가 붉어지거나 예민하신 분들 추천드리겠습니다. 따로 물 조절이나 파우더를 계량하지 않고 비닐을 뜯고 섞어서 사용해주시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리한 제품이었어요. 잔여물 없이 나이트 케어로 사용하기 간편해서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었습니다. 일 제와 이 제를 믹싱 볼에 넣어주고요. 삼십 초 이상 잘 섞어줍니다. 볼 안쪽부터 바깥쪽, 이마, 코, 턱 순으로 가장자리는 도톰하게 올려주세요. 십 분과 십오 분 후 제거해주시면 되는데요. 석고처럼 단단하게 굳어있는 모델링 팩이 아니라서 떼어낼 때도 부드럽고 잔여물 없이 떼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보나벨라에서 나온 어성초핏 모델링 마스크를 가져와 봤는데요. 정말 간편하고 싹 떼어지니까 너무너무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팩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하기 귀찮잖아요. 근데 요거는 간편하게 그냥 일제 이제 섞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방치하면 되니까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이렇게 모델링 팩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확실히 일 세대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정말 너무너무 간편하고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